일어났어? 다 잤어? 아빠 깨워. 아빠 깨워. 아빠 깨우라니까 왜 다시 누워? <laughs> 그래서 아빠 깨우세요. 뭐 아니야. 어린이집 안 갈 거야? 안 갈 거야? 너 어디 지아랑 논다며? 지아랑 놀고 싶다며? 지아 좋아? 아니야? 그래도 안 가? 지아 혼자 놀으라 그래 오늘? 지아 오늘 이서랑 놀겠다. 민서랑 수호랑 안 놀고.